센데.
야, 구백오십이야. 야, 구백오십이.
야, 고유번호 구백오십이 우리가 왜 괜히 이거 했겠냐? 외국인들한테 당하니까 우리도 똑같이 하는 거지. 씨발 짱꼴라 새끼들.
그러면 타이완 넘버원을 외치면 되지.
너 이 새끼야, 한국인이란 새끼가 씨발놈아 왜 욕짓거리
이것들이
야, 이거- 야, 이거
야!
나라망신 제대로 하네 진짜. 와.
키가 몇이었냐 이거 키?
에바야.
어디 새끼 개새끼야, 나라망신 네가 나라망신 시키는 거지 개새끼야.
야, 우리 당했어, 씨발놈아!
어? 우린 당했어 이 씨발놈아.
야, 펜 파봐.
와.
당한 거 똑같이 갚아주겠다는 게
펜 파봐.
왜요, 왜요, 왜요?
이 씨발 새끼야.
이거- 이거 키 몇이냐 키?
너 애국심도 없어 이 새끼야.
뭔 키요?
개새끼가 어디 쌍놈의 새끼가
채팅.
그 말하는 키.
아니, 그 말하는 키. 나 까먹었어.
X X X.
나가서 이 씨발 일이나 해서 돈이나 벌어 이 개 존만한 새끼야.
아, X.
돈도 못 벌면서 게임하지 말고 이 개새끼야. 나라망신 시키지 말고 나중에.
뭐 자기 미래네, 뭐.
씨발놈이 씨발 끝까지 털더니 개 존만한 새끼가 어디 이빨 입 벌고 개새끼야 말해봐 이 씨발놈아. 아가리 열어봐 열어봐 이 개새끼야.
저기요, 그만하시죠. 그만하시죠.
이 새끼가 어디 씨발 아가리를 털어 뒤질라고 조팡매가.
아, 존나 웃기네.
기대에다가 족방아리 씨발
야, 근데 씨발 우리가 왜 이런지 아냐? 외국인 개새끼들 먼저 했어 씨발. 진짜로 열받게.
내 알바야. 씨. 아,
엠피 운영진방에 신고해놨으니까 알아서 하세요. 하세요. 아시겠죠? 아시겠죠?
달그지.
신고하세요.
엠피 엠피 아, 예. 저 엠피 운영진이에요.
운영진이에요.
아시겠죠? 아시겠죠? 네. 네.
아, 관심 없어요. 당연 운영진이랑 상관없고요. 나는 외국인 새끼들한테 당한 만큼 도- 난 복, 복수한 거예요.
오. 복수는
외국인을 복수한다 하면은 뭐 하겠어요?
복수한다 뭐 하겠어요?
본인들이 다 밴당할 텐데 어차피. 어차피.
어. 아니 나는 애국심을 가지고 한국 이- 우리 한국인을 무시했다는 거에 복수를 한 겁니다.
어디-
그거는 애국심도 아니야. 그거는.
어디서 외국인 같은 소리야. 그냥 거지 같은 소리 그만하고 그냥 가요 그냥. 아.
미친 새끼들 아니야 저거.
네, 어딥니까? 저 칼레 왔는데.
아니 아니 끝났어. 상황 종료.
아, 상황 종료.
음.
에이, 노짐.
괜찮아, 밴이야.
이건 올려야 돼. 어차피 올려야 돼. 저거는 펌 넣어야 돼.
아,
펌.
어디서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. 씨.
뭐
여러분들 원하는 대로 펌 넣어드릴게요. 그러면은 알겠죠? 수고해요.
<laughs>